응? 피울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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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막 들어대냐? 응? 어디다 막 들어대? 흑룡아, 진드기 뛰자! 눈가에가 진드기가 짤짤한 게 붙어서 이렇게 띄워줬는데 저 새끼가 진드기 띄워준다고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흑룡아, 이리와. 진드기 뛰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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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진드기 뛰자. 이리와. 아이고, 이뻐라. 우리 흑룡 이쁘네. 연우보다 더 이쁘네. 흑룡아, 진드기 뛰자. 빨리 와라. 어디 보자. 나쁘다기 보자. 진드기 있는가. 왔어? 어이구, 네 새끼. 어이구, 이뻐라. 연우가 질투를 합니다. 흑룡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어이어이어이어이어이. 저 새끼 똥구녕 봐라. 저거 누가 똥구녕 보여주래? 이리와, 이리와. 흑룡아, 진드기 있는가 보자. 이리와. 이거 이거 이거. 에이 에이 한 거 보세요. 응 한 거. 질투하이라고 쫓아보니라. 흑룡 이리와. 연우 이리와. <laughs> 저만 이뻐해 주라 이거야. 이리와. 흑룡이가 연우 눈치를 실실 봐요. 이리와. 연우야. 씨발로마 이리와. 이 발이냐 뭐냐 그것이 곰발이냐 살 개발이냐 이래봐. 에이구 새끼하고는. 이리와. 어이구 이쁜 놈. 어이구 이뻐라 이 새끼. 엉덩이는 왜 들어대? 엉덩이는. 엉덩이 긁어줘. 눈가에가 진드기가 잘잘한 게 붙어 있어서 저 뗀다고 자꾸 도망다닙니다. 다 뗐습니다. 그래 그래. 음, 이뻐 이뻐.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오도 못합니다. 탄, 탄이는 연우 무서워서. 연우가 옆에 오면 해봅니다. 아이고 우리 연우가 나이 먹어서 이빨이 누래지네. 에? <laughs> 빼닥이 사줘야지 진짜 또. 빼닥이 사다 줄까? 아이고 이뻐라. 우리 연우 이쁘네. 왜 이렇게 잘생겼어? 응? 올라와, 올라와, 응, 올라와, 올라와, 응, 올라와. 연우 올라와. 연우, 응, 이리 올라와. 연우 올라와. 뛰어. 연우, 연우 올라와. 아이고 올라왔어. 어이구 그래 그래. 어이구, 어이구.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안 되겠다. 내려가. 연우야 내려가. 내려와.
탄이 좀 오라 가자. 응? 연우야, 탄이 좀 오라 가자. 탄아, 탄아, 너가 엄마 좀 오라 가자, 이 새끼야. 응? 연우야, 너가 엄마 좀 오라 가자. 왜 웃고 있어? 응? 너가 엄마 좀 오라 가자. 응? 연우야, 너가 엄마 좀 옆에 오라 가자. 연, 탄아, 이리 와. 탄아, 이리 와. 아이고, 새끼. 아이고, 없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이리 와. 탄아, 아이고, 이 새끼. 아이고, 이 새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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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연우냐? 이리 와. 연우야, 이리 와. 아이고, 내 새끼. 흑룡아! 흑룡아! 이리 와라. 여기 있다. 맛있는 거 있다. 빨리 와라. 흑룡아, 빨리 와라. 흑룡 오라 했어. 흑룡 오라 해. 연우야, 뭐하냐? 응? 뭐해? 연우야, 뭐하냐? 어디 가슴이나 뭐, 젖이나 있냐, 없냐? 찌찌도 없구만. 다 붙어보고. 이리 와봐. 흑룡아! 뭐하냐, 연우야? 어? 흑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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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리 와. 아이고, 이리 와. 아이고. 연우 무서워? 진드기 없냐? 아이고. 아이고, 털 좀 봐라, 이 새끼. 봄 됐게 이제 털갈이 하려고 털이 누랍니다. 이제 털갈이 싹 하면 깨끗하니 검은 털이 납니다. 에이구, 새끼하고는. 우리 흑룡이가 흑순이 지금 딸한테 배를 다 보여주고 장난을 합니다. 아이고, 참말로. 이렇게 참 순할 때는 순한데 잘 놉니다. 땅바닥에 흙바닥에 굴르고, 예, 괜히 이렇게 커야 건강하다 합니다. 황토를 묻히면서 이렇게 황토밭에 목욕도 하고 이렇게 커야 건강한다 합니다. 흙 속에서, 원래 흙에서, 예, 조상이 지금 흙에서 살았기 때문에 흙에서 이렇게 굴르고 놀고 선이가 아주 잘 놉니다. 이렇게 배아지도 보여주고 아이고, 아주 스트레스가 없어 보입니다. 불알 핥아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안 보여줄 걸 다 보여주고. 어, 어이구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laughs> 장난하다가 이 새끼. 흑룡아! 이런다니까 흑룡이가. 뭐, 뭐를 잘 먹게 이렇게 눌렀다는 얘기요. 지 비율을 삔또를 상하겠다 이 말이야. 아이고 흑룡아, 연우 물지 마. 이? 물지 마. 그 송원이로 물지 마 너. 그 송원이 완전히 치명적이야, 치명적. 어, 탄이 물어갖고 이마 고름 베개갖고 약 먹였어. 며칠 약 먹였잖아. 오 일 동안 약 먹여서 났었잖아. 물지 마라. 이. 아따 새끼들 참말로 이렇게 놀다가도 이런단 말이야. 조금 비우 삔똥한 상하면 예, 놀래갖고 들어가 버렸어. 예. <laughs> 그래도 피해주니까 참 착합니다. 예. 이렇게 안 물리려고 우리 연우는 조금 디시 물른기가 있어. 가만히 보면. <laughs> 그냥 나이가 어릴게. 예. 흑룡아, 그렇게 하지 마. 얘 나와. 연우야 나와. 연우야 이리 와. 나와. 연우야 나와. 나와. 괜찮아. 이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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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룡이 안 물어. 이리 와. 이리 와. 나와. 괜찮아. 나와. 연우 나와. 달려. 연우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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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후. 연우야. 연우가 쫄아버렸어. 연우야. 흑룡이한테 쫄아버렸어. 이리 와. 야. 배아지 보여주고 있을 때 어떻게 연우가 모가지를 어떻게 무느싱 했던 모양이네. 아이고 연우야 나와 나와. 괜찮아. 이리 나와. 야, 씨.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네, 달려 달려 달려. 연우야 달려. 괜찮아. 이제 이제 괜찮아. 잘 놀아. 그렇지 그렇지. 흑룡이한테는 쪼네 연우가. 네, 그렇게 해야 서열이 잡혀야 걔들이 싸움이 없습니다. 이제 연우가 일 년 이 년 더 크면 흑룡이한테 이제 완전히 막, 막장 깔 겁니다. 지금 흑룡이한테 져주네. 예, 이런 모습이 좋습니다. 서열이 아프니까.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연우가 최고야. 연우 최고. <laughs> 그래 그래. 아이고 잘 놉니다. 예, 흑룡이는 대단한 개입니다. 얘는 보시다시피 준비가 돼 있습니다. 싸움에. 자, 어떤 개한테 물려도, 자 보시면 물려도 그렇게 세게 안 물릴 구조가 돼 있습니다. 아주 둥글둥글둥글한 이빨이 안 들어갈 정도로. 아이고 너도 조심해라. 그 새끼 호랑이 새끼야. 이무기여. 용이 못 돼갖고 지금 이무기를 크고 있는데 너 조심해. 무서운 놈 새끼 이놈은. 잘못 건드리면 죽어 이 새끼야. <laughs> 너무 끝까지 올라가지 마. <laughs> 아이고 내가 봐도 무섭다 이 새끼.